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의 이정열 전략팀장입니다. 자, 금요일 12월 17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4시 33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실 종목은 삼성전자고요. 삼성전자 코드번호 005930입니다. 자, 삼성전자가 어제 제가 브리핑을 좀 드렸던 게 내일 글로벌 증시 방향성 결정된다라고 16일에 말씀을 드렸어요. 이 말씀을 드렸던 게 FOMC에 대한 회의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은 수급을 일단 볼게요. 자, 외국인들은 매도세를 좀 이어갔습니다. 기관에서는 매수세를 이어갔고요. 아무래도 좀 미리 좀 말씀을 좀 드리자면은 결과가 조금 미온적이었어요. 저는 조금 이제 단점과 장점이 좀 있었다. 근데 이게 사실 중립이다. 중립적인 결과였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나쁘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좋았진 않았다. 시장에서 어느 정도 반영이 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추가적으로 반영할 게 더 있느냐? 물론 좀 있긴 있습니다. 있긴 있는데 시장에서 그동안 반영된 거를 어떻게 조정을 할까? 약간 그런 것들도 좀 우려가 들긴 합니다. 자, 왜 그렇냐? 자, 미국에서는 일단 FOMC 결과 발표를 악재로 인식하진 않았어요. 좀 혼조세를 보이긴 했지만 일단은 그런 부분들, 국민 건강을 위협받고 있으며 이로 인해 경제활동이 억제되고 있다. 제로금리를 유지할 거다. 인플레이션 목표 2%까지 도달할 때까지 제로금리를 유지할 거다. 제로금리가 2023년도까지 유지될 수 있다라고 했다. 내년엔 고용성장 등이 개선될 것이기 때문에 외국의 중앙은행들과 달러 스왑을 확대할 것이다. 자, 가능한 경제 회복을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런 얘기를 하고 나서 오히려 달러가 올랐어요. 달러가 올랐어요. 달러가 왜 올랐나? 달러가 왜 올랐을까? 계속 달러가 약달러를 이용하면서 우리 9월 이후에 10월, 11월, 12일, 12월 이때까지 달러가 1085원까지 오면서 우리가 지수가 좀 올랐습니다. 그동안 올랐죠. 이런 부분들. 자, 지수가 9월, 3월 이후에 3월 이후에 장기적으로 봤을 땐 3월 이후부터, 자, 3월 이때부터 쭉 떨어졌던 게 우리 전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잖아요. 자, 이런 것들 지수가 근데 이제 반등이 좀 살짝 나왔어. 좀 이런 우려감이 좀 존재를 했다라고 하는 것들이죠. 자, 좋게 말했는데 왜 달러가 올랐을까? 약간 이런 자, 돈출기 끝나는 시점이 진짜 위기, 부작용 최소화 유지를 해야 된다. 페드에서 완화적 통화정책 유지 밝혔지만 의구심이 여전하다. 자, 의구심이 있기 때문에 달러가 먼저 반응을 한 거예요.
계속 돈을 푼다고 얘기를 했지만 여전히 좀 의구심은 있다. 그래? 너가 그렇게 한다고? 그렇지만은 약간 이런 상황. 너가 그렇게 한다고? 그래, 일단 알겠어. 약간 그런, 딱 여기까지. 자, 백신 접종 결과에 따라서 몇 달 후 페드의 입장이 좀 더 뚜렷해질 것이라는 한은의 판단이다. 저는 이게 맞다고 봐요. 지금 백신을 이제 풀기 시작했기 때문에 경제적인 그런 기조가 뭐 반등이 나오는지, 경제가 반등이 나오는지 그런 것들이 확인이 되지 않는 상황이거든요. 자, 이제 뭐 내년이 잡히는 듯한 뭐 확산세가, 백신을 풀기 때문에 확산세가 좀 잡히기 때문에 내년에 경기가 좀 반등하는 모습들을 좀 보이면은 이제 과도하게 풀린 유동성을 걷어들이기 시작할 수도 있다는 거다. 그래서 한은이 금리를 조금 선제적으로 좀 대응하지 않을까. 한은이 뭐 부작용이 나타나기 전에 조금 그렇다고 하면은 금리를 조금 올려가지고 할까, 그런 상황들. 자, 한계 기업이 늘어나기 전에 조금 선제적으로 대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한은이. 자, 파월. 주가가 좀 높아. 그래, 그건 알아. 근데 우리 금리가 여전히 낮다 보니까 주가가 뭐 거기 금리에 대비해 가지고 높은 편은 아닌 것 같아. 뭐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높은 걸 인정하는데 금리가 어느 때보다 낮은 상황에서 이 같은 주가 상승은 뭐 의미는 없는 것 같아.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국채시장 장기적으로 연준 지원 없이 자립 가능하다. 여기서 선을 좀 살짝 그었어요. 국채시장의 같은 경우에 우리가 지금 이게 채권 매입 12월 FOMC 알아야 할 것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제로금리 동결을 했고 매입 비중 확대 같은 부양 조치는 없었다. 안전 고용 수준에 도달할 때까지 매입 속도를 매입을 계속 하고 있다. 자, 매입 속도를 매입을 계속 지속을 할 것 같다. 근데 여기서 또 얘기를 한 거는 연준이 자립 지원 없이 이제 자립 가능할 것 같은데 약간 그런 얘기를 한 거죠. 연준은 통화정책 실행을 위해서 오랫동안 국채를 사고 팔고 빌리고 그렇게 해줬습니다. 통화정책 실행을 위해서. 자, 2008년 연준은 기준금리를 거의 제로 수준으로 낮춘 데 이어서 실질적인 차입 비용을 낮추기 위해 또 다른 방법으로 장기 국채 매입을 시작을 했다. 경제회복으로 이와 같은 노력은 마무리됐지만, 자, 제가 채권을 제가 만약에 채권을 발행을 했어요. 그거를 연준이 계속 사주는 거죠. 그러면 저한테 돈이 들어오겠죠. 자, 대출이지만. 자, 장기금리를 낮게 유지하기 위해서 매월 1,200억 달러 규모의 국채와 모기지 증권을 매입하고 있다. 주택증권. 자, 이런 부분에서 보자면은 파월 의장이 추가 부양책을 필요할 때 채권 매입을 늘리거나 변경할 수 있다고 말했지만 이와 같은 변화가 임박했다라고는 아닌데, 임박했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여기 이제는 민간 부분의 막대한 재정 적자와 이에 따른 국채 발행 증가를 감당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지속적인 우려를 지적을 했다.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를 해드린다면, 국채시장 너네 우리 제가 연준이라고 한다면 연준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국채시장 니네 뭐 우리가 계속 빌려주고 사주고 팔아주고 막 그렇게 해주고 있는데 이젠 니네 독자적으로 좀 해야 돼. 카드가 점점 없어지고 있다라고 보다는 니네가 좀 자립을 좀 하려고 노력을 좀 해봐. 약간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자, 민간 섹터에 우리 FOMC 우리가 너무 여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 그러니까 민간 섹터, 민간적으로 니네가 좀 다른 사람이 다른 기관에서 운영을 하든가, 우리가 계속 지원을 해주기에는 좀 힘들어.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 채권 매입. 자, 이런 것들 좀 얘기를 한 겁니다. 일단 제로금리 유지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던 것들. 자, 이런 것들. 자, 여기서 머니투데이에서 여기서 뭐 그 자세하게 정리를 좀 해줬습니다. 정책 불확실성은 이게 좀 금리 동결 이게 좀 스탠스가 좀 변화가 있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던 부분들인데, 뭐 일단은 불확실성은 해소됐어. 주목할 만한 점은 기후변화 방지에 동참하겠다. 그렇기 때문에 신재생 에너지를 봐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한 거고. 자, 트럼프 대통령 때 속도는 뭐 기후변화에 대한 그런 게 좀 미온적이기 때문에 오히려 좀 반대적인 원유의 확산 뭐 그런 것들을 좀 주장을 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들이 있었다. 자, 이제 뭐 이렇게 좀 보고 있는 부분들이고, 자, 뭐 FOMC에 큰 변화가 없었고, 평균 2% 인플레이션 목표치 달성까지 완화, 이 지금 상황을 돈을 푸는 것을 유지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점도표가 현 금리 수준을 유지하겠다. 기준금리 동결. 안정적인 관계로 자산 매입 규모를 유지했고, 여기서 덮을 필요는 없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여기서 국채 구성에도 뭐 큰 변화를 주진 않았는데, 뭐 그냥 뭐 좀 우리가 계속 하기는 힘들다. 근데 니네 좀 자립을 좀 해라. 약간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좀 유지를 하겠다라고 결국엔 얘기를 했고, 근데 내년부터는 조금 이게 변화가 좀 있지 않겠나. 그냥 금리를 좀 유지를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시장의 기대치에 부합한 결과였다. 자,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좀 제한적이라는 거죠. 지금까지 반영을 됐어. 이런 것들. 반영은 됐는데 더 이상 추가적으로 반영될 게 있나? 약간 그렇게 보는 거죠. 보는 것들인데, 이제 미국 정부의 재정정책에 따라서 좀 달라질 것 같다. 이제 부양책을 어떻게 할 건지 미국 정부에서 좀 경기를 반전시킬 수 있는 만한 그런 바이든 행정부에서 재정정책이 어떻게 될 것인가. 자, 당분간은 조정이 나와도 어느 정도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내 지수도 마찬가지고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조정이 나온다고 해도 할 말은 없어요. 추가적으로 반영할 게 조금 미온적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단점이다.
좀 리스크 어느 정도 있을 것 같다. 그리고 물론 올라갈 수 있습니다. <laughs> 지금 저도 말씀을 드리면서 조금 중립적인 스탠스이기도 한데 중립적이에요. 중립적. 말 그대로 중립적. 그냥 바이든 정부에서 이제 부양책을 좀 어떻게 할 거냐, 인프라에 대한 투자가 본격적으로 확산이 될 것이냐, 그런 것들을 반영을 할 수도 있다라는 부분들. 자, 근데 그게 삼성전자랑 관련이 좀 있을까? 신재생에너지 우리 국내 산업 부분에서도 바이든에서도 이게 조금 신재생에너지 그린 뉴딜, 수소 이런 쪽으로도 계속 투자를 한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우리는 좀 선제적으로 투자를 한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뭐 나쁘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요약을 좀 해드린다면 전반적으로 증시는 상승, 좀 유동성 장세가 계속 될 것 같아요. 다행스럽게도 계속 될 것 같지만은 조정이 살짝 나왔다가 그 이후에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점. 그렇게 움직임이 나와도 어느 정도 이해는 하자라는 거. 조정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지켜봐야 되는 부분들이지만, 자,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 2700포인트 조정이 좀 나온다라고 하면은 우리 여기서 차익 실현 매물이 어느 정도 나와줄 수가 있기 때문에 새로운 포트폴리오라든가 그런 뭐 편입을 좀 할 수 있겠죠. 그 때문에 한 21선 한 그렇게 조정이 나온다 그러면 한 이 정도? 여기 좀 이탈하면 좀 위험합니다. 달러가 계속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좀 우려감을 감안을 좀 해야 되겠죠. 달러 방향성 21선에서 조정을 좀 받고 여기서 떨어진다 그러면 여기까지 2700포인트까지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상승 기조를 좀 이어간다라고 해석을 해서도 무방할 것 같고, 달러의 방향성이 좀 어떻게 되느냐. 일단은 뭐 계속 푼다고 하니까 달러가 단기적으로 반등이 좀 나왔다가 계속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약세를 좀 이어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자, 이게 힌트입니다. 달러가 반등을 한 다음에 여기서 지금 쭉 3월까지 쭉 떨어졌다가 반등을 살짝 한 다음에 이 정도까지는 아니겠죠. 예, 쭉 떨어졌다가 3월부터 지금 12월까지 살짝 이 정도 반등이 나왔어요. 이게 그리고 다시 약세를 좀 이어간다라고 하면 달러가 왔다 갔다 하죠. 코스피도 살짝 반대로 조정을 살짝 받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약간 이 기조를 아마 내년까지는 좀 이어가지 않을까, 그런 식으로 좀 방향이 결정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참고를 하시고 우리 달러, 우리 환율 정말 중요하다라는 부분들, 금리가 언제 좀 인상이 될까, 달러를 언제 또 회수를 해갈까, 그런 부분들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AP투자연구소에서는 매일매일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여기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셔서 들어오게 되시면 상단에 홈페이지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기 중간에 라이브로 깜빡깜빡 거리시는데 2020년 무료 추천 종목 게시판에 들어오게 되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소장님께서 리딩을 종목 추천을 드리고 관리를 좀 해드리는 그런 게시판이 있거든요. 매일매일 이렇게 확인되시죠.
여기에 2020년 12월 11일 금요일 무료 추천 종목 게시판으로 들어오게 되시면 저희가 장전에는 뉴욕 증시가 어떻게 어떤 움직임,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그런 부분들 설명을 드리고 9시가 되면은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자, 현재 시간 9시 신테카바이오 현재가 21,000원 기준 매수, 그리고 1차 목표가 21,600원, 손절가 20,000원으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고 9시 1분 휴켐스 현재가 24,800원 기준 매수, 1차 목표가 25,500원, 손절가 23,500원입니다. 원래 통상적으로 세 종목 정도를 추천드리는데 이날은 두 종목만 추천 나갔습니다. 자, 금일 총 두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신테카바이오 1차 목표가 달성 그래프를 통해서 이렇게 어떤 움직임을 보여줬는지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뭐 추천가 대비 몇 프로 상승했다, 수익 축하드린다 말씀드리고, 뭐 휴켐스도 상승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수익 실현을 한다, 뭐 이런 식으로 댓글로 이렇게 리딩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무료 추천 중 오늘은 금요일에는 이 종목 두 종목 추천을 해가지고 두 종목 모두 수익을 냈다. 신테카바이오, 휴켐스 이렇게 리딩을 게시판을 통해서 관리를 받으시면서 무료로 이렇게 매일매일 운영을 해드리고 있는데 매일매일 좀 수익이 좀 나는 종목들을 소개를 좀 시켜드리기 때문에 도움이 좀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이런 것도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으니 확인하시면서 이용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